자, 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수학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152쪽과 153쪽을 펼쳐서 수업을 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준비물로 계산기도 필요하니까 계산기가 필요하면 수학 문제 풀기가 더 수월할 것이므로 휴대폰 계산기나 아니면은 직접 계산기가 있으면 계산기를 준비할게요. 자, 오늘은 배운 것을 확인하는 시간을 총 6문제를 가지고 해볼 건데 선생님이랑 천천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규칙에 따라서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놓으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문제를 푸는 것보다 일단은 이 규칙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가로에서의 규칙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즉 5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갈 때, 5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5씩 커지고 있어요. 그럼 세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로는요, 5에서부터 밑에 방향으로, 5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100씩 커지고 있죠? 100씩 커지고 있다. 여기 커진다 라고도 꼭 구체적으로 적어줘야겠죠? 100씩 커진다. 그러게 되면은 우리가 이 빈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 알 수 있겠죠? 25 다음에는 세로로 100이 커지기, 가로로 세로, 즉 밑에 방향으로 100씩 커질 수도 있고 120에서부터 오른쪽으로 5씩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125가 되겠고요. 그 다음 130에서 우리가 세로 규칙을 봤을 때는 100씩 커지고 가로 규칙으로 봤을 때는 5씩 커지기 때문에 이 숫자는 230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다 맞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가 계산기가 필요로 한 문제인데, 일단은 이 가운데에 있는 수의 규칙도 중요하지만, 이 가로에 적혀 있는 숫자와 세로에 적혀져 있는 이 숫자와의 조합도 한번 살펴봐야 돼요. 15와 11이 만나서 15와 11이 만나서 5가 되었고, 15와 22가 만나서 0이 되었고, 15와 33이 만나서 5가 되었다. 5, 0, 5, 0, 5, 0, 5, 0 이렇게 자꾸 돌아가는 거 보니까 뭔가 5와 관련된 것들이 아닐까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과연 15와 11, 뭐 15와 11이 뭐 덧셈으로 이루어졌을지, 아니면 15와 11이 뺄셈으로 이루어졌는 건지, 아니면 15와 11이 뭐 곱하기로 이루어졌는지, 아니면 나누기로 이루어졌는지, 우리가 정말 5, 0, 5, 0 아니면 16과 11이 만나서 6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계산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는 여기 부분에 조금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자, 뭔가 15와 11이 만났어요. 15와 11이 만났다. 26? 뭔가 5와는 관련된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은 곱셈 해볼게요. 끝자리 수가 5네. 뭐 이 규칙이 될 수도 있어요. 한번 밑에 것까지 쭉 해볼게요. 16과 11을 곱했을 때 뒷자리도 6. 아, 그러면 17 곱하기 11 했을 때도 뒷자리가 7이니까 7. 아, 이런 규칙이 있겠구나. 근데 여기만 속하는 게 아닐까 싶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요쪽에 있는 숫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15 곱하기 77. 그러면 뒷자리가 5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죠. 15 곱하기 77을 했으면 5가 나와야 되는 건데 과연 뒷자리가 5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5가 나오네. 그러면 16 곱하기 77 뒷자리가 2가 나와야죠. 아, 2가 나오네요. 아, 이런 걸로 봤을 때 뭐다? 아, 곱셈 뒷자리 수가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우리가 계산기를 이용해서 19 곱하기 44에서 1의 자리 숫자만 나오게 되면 별표가 나오겠죠. 6. 그럼 88과 18의 마지막 끝자리 수가 나오는 거는 4가 되겠죠. 그래서 동그라미는 4, 별표는 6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모형에 따른 우리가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1개, 둘째는 하나, 둘, 둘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셋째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지금 몇 개씩 많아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4개씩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넷째는 몇 개씩이 더 되겠다? 13개가 되는 건 알겠습니다. 그러면 모양에 대한 규칙도 알아봐야 돼요. 지금 양쪽으로 가서 한 개씩 붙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덧붙여지고 있어요. 여기도 이 모형에서 여기 양쪽 대각선 방향으로 한쪽씩 더 붙어져 있는 거겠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셋째 모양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한쪽씩 더 붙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총 13개가 될 겁니다. 자, 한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럼 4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에 따라서 여섯 번째 빈칸에 알맞은 덧셈식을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는 굳이 계산기가 필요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일단은 더해지는 수, 더해지는 수, 더해지는 수, 그리고 뒤에 거는 더하는 수, 그리고 마지막에는 계산 결과가 나오는데요. 과연 더해지는 수와 더하는 수, 계산 결과가 각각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더해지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더해지는 수를 한번 보게 되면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아, 더해지는 수는 100씩 커지고 있다. 그러게 되면 여섯째는 어떤 숫자가 와야겠다? 700 다음에는 800이 와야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더하는 수 보겠습니다. 21에서 32, 11 커졌고요. 32에서 43, 11 커졌습니다. 그러면 65에서도 11 커진 70 몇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76이 되겠죠. 그러면 계산 결과 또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111씩 커지고 있겠죠. 보게 되면 321에서 432, 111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쭉 보게 되면 765에서 111씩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각각의 자릿수를 하나씩만 올려주면 되겠죠. 8, 7, 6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더해지는 수, 더하는 수, 계산 결과 각각 세 개로 나누어 가지고 살펴보면 우리가 계산 규칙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하면 800 더하기 76은 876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는요, 계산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를 통해서 다섯째를 알아보는 문제인데요. 일단은 곱해지는 수를 볼게요. 곱해지는 수는 어떻습니까? 일정하다. 곱해지는 수는 일정하고요. 계산 결과가 아니라 곱하는 수를 보세요. 9, 18, 27, 36. 몇씩 커지고 있습니까? 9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떤 숫자가 와야겠죠? 그렇죠. 45가 와야겠죠? 46에서부터 45가 커져 있는. 자, 그래서 보게 되면은 여기는 45가 될 거고, 그러면 1, 2, 3, 4, 5, 6, 7, 8, 9 곱하기 45를 해볼게요. 곱하기 45 하게 되면 5, 5, 5, 5, 5, 5, 5, 5, 0, 5가 되겠죠. 자, 이거를 규칙을 보게 되면은요, 꼭 둘째 자리는 어떻게 됩니까? 0이 되겠고, 그 다음은 순서가 첫 번째 순서는 1로 구성되어 있고, 순서가 두 번째 순서는 2로 구성되어 있고, 순서가 다섯 번째는 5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6번 문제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의자에 적힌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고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이거는 규칙이 한 가지가 아니라 아주 다양합니다. 자, 일단은 세 개의 숫자가 연속적으로 나열이 된다고 하면은 양쪽 끝에 더한 숫자는 가운데 있는 숫자의 2배가 될 수 있겠다라고 배웠었죠. 25 더하기 27은 얼마입니까? 52가 되겠죠. 는 26의 몇 배죠? 2배다. 그러면 이게 45, 46, 47도 가능할 거고요. 그런 규칙도 되고, 아니면 선생님 세로 규칙도 말했어요. 세로로 이렇게 28 더하기 48은요, 우리 38의 몇 배다? 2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기도 했었어요. 아니면 연속되어 있는 우리 세 자릿수의 덧셈은 세 자리 연속된 세 자릿수의 덧셈은 가운데 있는 숫자의 3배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25 더하기 26 더하기 27은 몇이다? 26의 3배다 라는 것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 중에서 아무 규칙만 적어서 나오면 되겠죠. 예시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학 문제는 여기까지 풀겠고요. 수학 익힘 문제는 푸는 거 없고, 혹시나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꼭 선생님께 말씀하고 댓글이나 아니면 학교에 나와서 꼭 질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